하나기술도 얘들아 백이십사 한 번 뚫어냈다가 지금 물량에 두드려 맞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끄집고 올리고 있단 말이야. 백이십 선 위로 안착시키는 모습이야. 장기 이동 평균선 위로. 거기에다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최근에 움직임을 봐. 최근에 거래량을 보게 되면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어. 하루 평균 거래량이 오만 주야. 근데 지금 현재 그냥 거래되는 거 보면 기본 십만 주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, 거래량이. 이러한 종목들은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한번 크게 들어온다. 하나기술 잘 봐도 혹시나 모르니까 코윈테크 맥점자리 기가 막히게 잡는 거 봤지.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기술이 맥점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지금 삼천 명 정도 남아있는데 한 종목만 더 들어가자. 하나기술 육만 사천 원 들어가자. 오늘 하나기술이 맥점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육만 사천 원 부근 하나기술 목표가 육만 육천이백 원, 손절가 육만 팔백 원. 혹시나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하나 더 들어간 거야. 단기로 보는 사람은 들어가고, 뭐 중장기로 갖고 간 사람들은 뭐 신경 쓰지 말고. 자, 장 시작. 얘들아, 이건 한번 들어가 볼까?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말고 소액만 한번 들어가 볼래? 로보스타 들어가자. 사만 칠백 원 로보스타. 목표가 사만 천구백 원, 손절가 삼만 팔천육백 원. 로보스타 하나. 아, 코윈테크 얘들아 버티는 거 봐라. 고점에서. 이야, 코윈테크 기가 막히게 버텨주네. 코윈테크 고점에서 버텨주는 거 매우 좋아. 거래량 없이 버텨줘야 되는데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 안 돼. 거래량을 죽여놓은 상태에서 움직여야지. 일단은 로보스타는, 자, 일단 로보스타 오늘 들어간 이유는 좀 한번 이야기를 좀 한번 해드릴게요. 어, 로보스타는 들어간 이유가 지금 보게 되면 로봇주들이 전부 다 지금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. 어, 휴림 로봇 한번 볼까요? 휴림 로봇도 차트가 만들어 놓은 상태이고 이 차 상승 준비하는 구간인데, 그렇죠. 고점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구간. 그 다음에 유진 로봇도 안 빠지고 버텨주고 있는 구간이죠. 그 다음에 마지막 로보스타까지 전 고점하고 차이가 얼마 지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육 퍼센트 구간이죠. 전고점 구간까지. 전고점 구간까지 육 퍼센트가 지금 들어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거래량이 많이 안 돌아도 상관없어요. 오늘 거래량, 오늘과 내일 정도를 지금 보고 들어가는 라인이거든요. 여기가. 이게 전고점하고 가격이 너무 많이 괴리감이 있다 그런다면 안 들어갔을 건데, 얘가 지금 버텨주는 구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수 빠짐에도 불구하고 지수 빠짐에도 불구하고 고점 종목이 자리를 오늘 갭으로 띄웠잖아. 시가를 띄웠단 말이야. 지금 삼십 분 차트 보게 되면 거래량이 그렇게 나쁘게 들어온 건 아니야. 최근에 고점 구간 여기 올라갔을 때 거래량 빼고 나서 여기서 구간을 보게 되면 여기 구간 동안 지금 거래량이 삼십 분 동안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는 구간이에요, 지금 오늘이. 그래서 제 판단으로는 여기가 맥점 자리가 아니냐, 이 차 상승의 맥점 자리가 아니냐라는 판단이 들어서 로보스타를 아침에 들어간 겁니다. 얘들아, 하나기술 자리가 점점 만들어가고 있다. 하나기술도 좀 잘 좀 봐. 하나기술도 얘들아 백이십 선 지금 뚫어냈지. 백이십 선 한번 뚫어냈다가 지금 물량에 두드려 맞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끄집고 올리고 있단 말이야.
백이십 선 위로 안착시키는 모습이야. 장기 이동평균선 위로. 거기에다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최근의 움직임을 봐. 최근에 거래량을 보게 되면 최근에 거래량 자체가 얘가 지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어. 하루 평균 거래량이 오만 주야. 근데 지금 현재 그냥 거래되는 거 보면 기본 십만 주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, 거래량이. 이러한 종목들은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한번 크게 들어온다. 하나기술 잘 봐도 얘들아 진정해. 하나기술을 지금 막 미친듯이 사라는 얘기가 아니야. 왜 그래 얘들아 진정해. 손 떼라. 손 떼라. 하나기술을 지금 미친듯이 사라고 하는 게 아니야. 형이 언제 사라고 했지? 지켜보라고 했지? 어? 왜 그래? 어? 진정해. 손 떼라. 손 떼라. 손 떼라. 진정하라고, 진정. 브이아이피요? 브이아이피는 제가 관리하고 있는 따로 유료 회원들을 말을 하는 겁니다. 일 년에 백만 원 받고 제가 종목들 따로 선정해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리딩해 주는 서비스예요. 가입 방법은 회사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일팔삼삼 육공이사로 전화 주셔서 자세한 거 물어봐요. 일 년에 백만 원입니다. 와, 진짜 요즘은 시장 자체를 형 진짜 너무 어렵다. 이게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올린다는 게 말이 돼? 뭐 상식이 안 통하니 요즘 시장이. 야, 코스닥 일 분 차트인데 지금 이만큼 시작해서 이만큼 올렸거든? 보합권까지 다 올라와 있는 있어. 이거 빠져야지 정상이거든. 오늘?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난 보고 있는 중인데 이, 삼 퍼센트 정도는 오늘 빠지는 구간을 이게 올린다고 여기서 지수를 뭐 상식이 통해야지 뭐 이거를 매매를 하든가 말든가 방향을 결정할 건데. 야, 그런데 웃긴 거는 뭐냐면 얘들아, 지금 지수 올리는 게 이게 올리는 게 올리는 게 아니야. 이거 지금 시가총액이 다 올리는 거야. 지금 보면 지수는 영 점 삼 마이너스 영 점 삼오잖아. 상승 종목 삼백육십 개에다 하락 종목 천백사십 개라고. 지수 이건데 이 말은 즉슨 뭐야? 시가총액 높은 것들이 지금 버텨주니까 지금 이게 나온다는 거야. 에코프로비엠 같은 놈들이 지금 고점에서 버티고 있으니까 지금 하락 종목은 실질적으로 훨씬 더 많은데 지수가 안 빠지는 거는 시가총액 애들이 버텨준다는 소리거든. 근데 오늘 빠져야 되는 자리는 맞아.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 빠져야 되는 구간이야. 형이 지금 형이 컴퓨터 모니터가 여섯 대잖아. 근데 한쪽에는 뭘 띄워놓냐면 한국경제티비를 항상 띄워놓거든. 뭔 내용이 나왔냐면 이게 나오네. 상승의 트리거 이차전지 투자 포인트, 장비 업종 주목, 해외 레퍼런스 확보 업체, 씨아이에스, 하나기술, 엠플러스, 코윈테크. 야, 근데 여기 하나기술과 코윈테크가 다 들어가 있네. 이십삼 일 목요일 아홉 시 사십육 분 방금 형이 틀어놓은 거에서 봤는데. 야, 멘징으로 하나 더 들어가자. 혹시나 모르니까 지금 삼천 명 정도 남아있는데 한 종목만 더 들어가자. 하나기술 육만 사천 원 들어가자. 오늘 하나기술이 맥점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육만 사천 원 부근 하나기술 목표가 육만 육천이백 원, 손절가 육만 팔백 원. 오늘 두 개 들어갔어. 단기로 보는 사람은 들어가고, 하나기술 뭐 중장기로 갖고 간 사람들은 뭐 신경 쓰지 말고. 코윈테크 맥점자리 기가 막히게 잡는 거 봤지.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기술이 맥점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
하나기술은 혹시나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하나 더 들어간 거야. 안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올라가는 것들이 진짜 무서워 얘들아. 형도 주식을 많이 보지만 올라가지 말아야 될 자리에서 올라가는 거는 나도 예측이 돼서 안 들어가거든. 자, 하나기술 같은 거 오늘 형 투자 관점에서 이게 들어가는 자리가 맞아? 아니야. 갭상승도 안 나왔어. 거래량도 아침에 안 들어왔었어. 아무것도 해당이 안 돼. 근데 형이 오늘 왜 들어갔겠어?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자리에서 올려버리게 되면 개인들이 못 따라붙는다니까. 근데 그 자리가 지금 오늘 이 하나기술 자리야. 올라가야 되지 말아야 될 자리에서 올라가 버리게 되면 개인들이 못 따라붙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들, 이런 자리들은 개인들이 따라붙는 자리야. 왜? 누구나 봐도 올라갈 수가 있는 자리거든. 내 투자 관점에도 맞는 자리이고. 근데 오늘은 올라가지 말아야 될 자리인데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이게 생각지도 못하게 큰 파동이 나온다고. 전고점까지 이제 삼 점 육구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육만 칠천 원까지 그냥 올려버려서 뚫어버리면서 가버리게 되면 아예 손을 못 대, 못 잡아. 자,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종목 하나만 들어갈게요. 브이아이피 단타 하나만 들어갑시다. 챗지피티 관련된 종목인데 아직 시장이 그렇게 많이 안 알려져 있는 종목이거든요. 챗지피티 관련된 지금 추천 나갈게요. 시장가로 많이 사지 말고 천천히 사세요. 지금 넉넉하게 가격 잡아드릴 테니까. 자, 종목 나갔어요. 브이아이피 회원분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. 코윈테크도 오늘 또 이 퍼센트 또 넘어가네. 간다! 브이아이피 가입은 회원 일 년에 백만 원이니까 회사로 전화 주시면 돼요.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갈게. 안녕.